자, 안녕하세요. 쿠란입니다. 어디 보자. 지금 우리 팀에 AP 딜이, AP 딜 있는 게 바루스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말파이트도 에이피로 가면 에이피가 딜이 있긴 한데, 저거 바루스는 어차피 poking 바루스 할 거니까, 그러면은 이거 지금 랭게임이긴 한데 제가 AP 갈까 살짝 고민 중이거든요. 이거 아군 에이피, 에이피챔이 없어가지고, 안 그래도 적팀 오른이어, 적팀에 오른이 있어가지고 방어력만 올리게, 올리면 되게 돼버리면은 이거 게임, 게임 이상하게 돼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에이피템 많이 가진 말고 그 벨트 하나 정도만 딱 갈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티아멧까지 사고, 그다음에 그리고 첫 코어로 벨트를 뽑을 생각이거든요 지금.
First Blood.
이거는 일단 위쪽 바위게 먹고 집 가가지고, 아 위쪽 바위게 일단 먹고 생각하자. 자르반 저쪽에 있고, 이거는 늦었다 이미. 아래쪽 바위겐 자르반이 먹었을 거고, 지금은 이거 미드갱 살짝 보면서, 아니 미드 역갱 살짝 보고, 자르반 분명 아래쪽에 있을 거란 말이지. 적팀 bottom도 안 보이네. 아군 라인이 밀려있고, 이러면은 아래쪽 바위게는 아씨, 일단 확인만 하자. 확인만. 먹기는 절대 불가능하고, 뭐 백 퍼센트였죠 이거는. 아 이거는 녹턴이 잘 봐주네. 그래도 나랑 같이 움직여주네 잘. 이거는 미드 위주로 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리산드라 살짝 잡긴 애매한데. 아 실수했다. 음...
왜 이렇게 위험해 보이냐 bottom? 음, 이럴 줄 알았어. 일단 가고 있긴 한데 와드 없다. 분명 한 번 더 노릴 거란 말이지. 됐다. 이 정도, 이, 이 정도 딜교면 충분히 이득이지. 용 나온다. 이거 용, 용 먹, 아, 애매하다. 용은 좀 무리, 지금 약간 도박이니까 용은 하지 말고, 지금쯤 이거 사라, 좀 있으면 사라, 어, 사라졌다. 저거 딱 사라진 타이밍에 가서 용 먹으면, 아, 근데 지금 mana가 좀 애매하긴 하다. 도박이니까 지금 하지 말고, bottom이 라인 민 거 그만두고 와주면은 쉽게 먹긴 하는데, 솔랭에서 그런 걸 바란 건 좀 사치죠, 역시. 그냥 집, 무난하게 집 갔다가 티아멧 사가지고 안정적으로 jungling 할 거면 정글템 먼저 산 것도 좋은데, 신발이랑. 하지만 티아멧이 딱 나온 돈이니까 이건 티아멧 살게요. 마침 바, 바위게도 위쪽이다. 이건 자르반이 위쪽 바위게 먹으러 갈 거거든요. 와드 없다. 얘들아, 나 욕 먹어야 돼. 하지마. <laughs> 지금 leveling이, jungling을 살짝 더, 더디게 해가지고 leveling이 살짝 안 됐다. 뭐 그래도 용 먹으면 되죠 뭐. 둘용인데 무려. 이거 먹고 레드 먹으러 가야지. 이거 먹으러 가면 죽습니다 저거. <laughs> 자르반, 에, 그 리산드라 집 갔다가 올 타임이고 자르반도 지금 안 보이니까, 어, 자르반이 저쪽에 있네. 말파이트, 아, 궁 썼으면 살았는데 방금 말파이트가 궁으로 피했으면은.
나이스. 이거는 위쪽, 위쪽 블루는 먹혔을 거고, 레드 먹고 육 렙 찍고 bottom 가야겠다 내가. 아 얘들아 좀만 이거 먹고 갈게.
아군이 당했.
아 죽어버렸어.
더블 킬.
앞비전. 이기나? 어우 개쎄. 녹턴 뭐냐?
제압.
잡나? 잡네. 이건 미드만 계속 보면 이길 것 같네요. 지금 녹턴이 잘 크고 잘해가지고 미드 쪽 시야 좀 계속 먹어주면서 미드, 미드만 계속 보면은 말붕이한테 갱? 음, 바위게 먹고 싶은데 전령이랑. 근데 핑하면은 가볼만 하죠 이거는. 죽어라 이 자식아. 같이 밀어주고 이거. 이렇게 되면 전령이 좀 더, 아 전령 이건 이거 먹혔네. 이거 먹으러 와 녹턴아. 담궈주라고? 나는 그 담, 담궈두라고 한 줄 알았는데 담궈주라고 한 거였네. <laughs> 묵혀놨다 먹으려고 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이렇게 되면 나야 thank you 하지.
지금은 아까 했던 대로 계속 mid 위주로 보면서 jungling 하면은 게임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이래서 mid laner가 잘하면 게임이 편해진다니까. 정글러는. 트페 녹턴 같은 거 하는데 mid laner가 잘한다? 그러면은 이거 나 같이 bottom 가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나 궁이 없긴 한데. 와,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mid 밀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bottom 같이 온 게 헛수고가 됐지. 쟤는 욕먹는다. 아, 드지 너네. 니들 피 없이 욕먹은 거 다 알고 있어. 너 비전이동을 썼어? <laughs> 이즈, 이즈 쇼핑하고 있나 해가지고 살짝 궁 바로 써야 되나 고민했는데 그거 궁 늦게 쓴 게 정답이었네 이건. 비전이동을 저렇게 섣부르게 써줄 줄이야. 개꿀? 아, 바위게 먹고 집 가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녹턴 mid 부셨으면 그냥 바로 욕 먹어도 되겠는데? Q용. 두꺼비도 좀 같이 빼먹고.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개꿀? 녹턴 그냥 궁으로 적 원딜한테 박으면 이제 삭제되겠는데 그냥 이거? <laughs> 이거는 AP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벨트 어딨냐? 어딨냐 벨트? 여기 있구나. 이거랑 이거 사야지. 지금 다 좋은데 우리 팀이 에이디밖에, 에이디밖에 없어가지고 딱 지금 타이밍에 벨트 나오는 거 괜찮겠네요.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근데 자르반 가고, 우리 팀 에이피가 없는데 자르반이 가고일을 가고 있네. 뭐 저것도 좋은 선택이긴 하죠. 가고일은 템 조금밖에 안 나와도 어느 정도 그 적팀 세 명 근, 이상 근처에 있을 때 쓰면 어느 정도 탱이 되니까.
복수가 널 기다리고 있다.
아, 이거 top으로 달려야겠는데? 일산도 간다. 이건, 이건 mid 씨에스 먹을 때가 아니라 top으로 달려야 할 때다. 아씨, 이즈 때문에 속도 느려졌어.
제압되었습니다.
가, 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 피으, 피으, 피으. 아, 이거 죽어. 아, 한 대, 씨. 아, Q, Q, Q쿨이 조금만 더 빨랐으면은. <laughs> 아, 근데 윗선 방금 당황했겠다. 내가 갑자기 벨트 써가지고. 아, Q쿨 좀만 빨리 돌았으면. 아, 너무 아깝다. 방금 나 살 수 있는 거였는데. 그래서
잊지 마라. 빚은 반드시 갚는다.
신발은 헤, 헤르메스 가고. <laughs> 아니, 왜 벨트 좋은데.
네가 저지른 짓은 잘 알고 있겠지.
어디 나오는데?
힐, 힐까지? 저건, 저건, 아, 내가 가서 잡으려 했는데 녹턴이 잡아주네.
네가 피 흘리는 꼴을 가만히
아, 이거는 전령, 아, 이렇게 될 것 같으면 그냥 전령 쪽으로 갈걸. bottom, 적팀, 그, bottom gank 한번 하고, bottom 쭉 밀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전령 쪽으로 갈 걸 그랬네요. 이렇게 되면. 그냥 지들끼리 알아서 잡을 줄 알았으면은. 음, 뭐 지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지금 적팀이, 우리 bottom이 이 차까지 밀고 있어서 쟤는 적팀은 무조건 bottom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 사냥터에
내가 전령을 먹은 걸 알더라도 쟤네가 나를 막질 못하니까. top도 깔끔하게 잡고 먹을까? 빠지네, 빠져. 아, 이거 제 말파가 갱, 갱오라고 핑 찍어가지고 top 잠깐 보다가 전령 잡는 거 늦었는데 이거 바로 전령 때렸으면은 전령 먹고 용타, 용으로 쭉 갔으면 됐었는데 이거. 이건 다 용 뺏기진 않았겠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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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안 먹, 안 먹었네, 적팀. 이러면 내가 먹으면 되지. 이거 미드에다가 전령 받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는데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 먹으러 가야지.
<laughs> 적팀 파탄났네. 아이 개웃기네 진짜 이 판. 아니 근데 <laughs> 이거 벨트 약간 실험적으로 간 거긴 한데 에이피템 제가 벨트를 간 이유가 만약에 워윅이 에이피템을 단 한 개만 간다면 어떤 게 가장 좋을까 생각하다가 나온 게 벨트였거든요 이거. 만약에 워윅을 할 때 에이피템을 단 하나만 가야 된다면 어떤 템을 가는 게 가장 좋을까 생각해서 나온 게 고심 끝에 나온 게 결국 벨트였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 판은 우리 팀들이 전체적으로 다 이기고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확실히 좋아, 벨트가 좋아서 이긴 판은 아닌 것 같고 이 판은. 아 근데 벨트 없었으면 오른 같은 거 잡을 때 좀 고생하긴 하겠, 하겠다.
스스로 잘 통제하고 있어.
top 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미드로 그냥 밀어서 끝내려. 아무리 그래도 쌍둥이. 아 이제 개, 계약하네. 어, 그냥 미드 가도 되겠다 이, 이 정도면은.
좌우의 거리는 모두 내 손바닥 아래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벨, 벨트 워윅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긴 하는데. 아이스 이거 벨트로 먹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벨트 워윅 좀 더, 좀 더 그 뭐냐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jungling도 되고 이거 벨트가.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승리.